연꽃 그리고 깨달음. 초여름 고요한 연못 깊은 곳, 무지와 어둠의 심연에 굳건하게 뿌리를 내리고 어둡고 탁한 흙탕물 속 집착과 욕망의 세속에서도 꾸준하게 줄기를 솟아올린다. 아침 햇살에 영롱한 이슬 맺힌 연녹색 둥글고 큰 잎은 세상의 온갖 더러움을 감춰주고 찬란한 빛으로 환하게 피어난 하양, 빨강, 노랑, 파랑의 꽃은 순수함과 사랑, 깨달음과 지혜를 준다. 캄캄한 어둠 속 시련에서도 연꽃은 빛을 향해 헤쳐나와 부드럽고 조용히 피어난다.